<clears throat> 이거 볼까? 어, 여기서 하려는 거는 이제 우리 복잡한 식이 나왔을 때도 이거 밖으로 빼는 거 아니면 유리화하는 거 이런 거 해서 한 번에 계산해라 이거야. 그래서 정리를 좀 해볼게. 앞에 거는 건드릴 게 없네. 우리 육 루트 이. 그 다음 거는 얘가 이십오 곱하기 삼이니까 이거 오 루트 삼이라고 써도 괜찮아? 이렇게. 얘는 유리화를 해야겠다 우리. 여기 루트 이, 여기에도 루트 이 곱해가지고 여기 이분의 여기가 이가 되지. 여기다 쓰자. 이분의 육 루트 이. 그래서 요거 약분하면은 이분의 삼 루트 이가 나와. 그래서 마이너스 이분의 삼 루트 이 아니지. 예. 삼 루트 이 약분했으니까 요거 더하기 이십칠은 우리 삼 루트 삼이라고 쓸 수 있나? 그지? 여기까지. 그래서 우리 루트 똑같은 거끼리 루트 이는 루트 이끼리, 루트 이는 루트 이끼리, 루트 삼은 루트 삼끼리 계산을 해야 된다. 그래서 루트 이끼리 계산하면은 우리 요거 요거 삼 루트 이 얘하고 얘 마이너스 이 루트 삼 나와. 이렇게 할 수 있지. 그래서 우리 A가 될 수 있는 수는 삼이고 B가 되는 수는 마이너스 이 이렇게 나오는 거지. 할 수 있지 요거. 이렇게. 그래서 두 개를 더한 값을 구하면 되고, 음, 요거 하면 되고, 여기서 조금 볼만한 게 뭐가 있을까? 음, 저거 하나 볼까? 삼백칠십오, 삼백칠십오 한 개만 풀어볼까? 우리 삼백칠십오 이거 하나만 풀고 바로 넘어가자. 문제가 다 계산이라서 삼백칠십오 한 개만 하고 넘어가자. 음. 계산해야지. 계산을 해야지.
음.
됐어?
해볼까? 음. 요거 우리 B는, B는 식이 어떻게 돼? 루트 오에다가 마이너스 루트 오분의 일. 근데 이거 유리화를 해야 될 거 아니야? 계산이 안 되니까 지금 요거 마이너스 오분의 루트 오라고 할 수 있나? 분모 분자에 루트 오 곱해서 이렇게. 그리고 계산을 해야 되는데 우리 요거 A, 그러니까 루트 오를 A처럼 뭐 동류항처럼 보는 거야. 그치? 그래서 이거 결국에 이거를 오분의 오 루트 오라고 생각을 해야 돼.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해야 돼. 그래서 오분의 오에서 오분의 일을 빼주니까 오분의 사 루트 오 이렇게 쓸 수 있나? 오분의 사 루트 오. 그러면은 우리 B는 얘는 A의 몇 배냐? 오분의 사 배지? 오분의 네 배. 그지? 오분의 사. 그래서 오분의 사 배. 이렇게 나오지? 요거 됐고 삼 번이네. 삼 번 됐고 그 다음 옆으로 가자. 우리 삼백칠십칠을 바로 갈게. 삼백칠십칠 유리화하는 거를 바로 가자. 유리화. 어, 유리화 한번 해볼까? 음. 이걸 유리화했더니 이렇게 되었다. 그러니까 이런 큰 숫자 나오면은 밑에 우리 루트 십이가 크니까 이 루트 십이를 하는 게 아니라 일단 이럴 때 먼저 뺄 수 있나 봐야 돼. 밖으로 뺄 수 있는지 봐야 돼. 얘. 밖으로 뺄 수 있는지를 먼저 봐야 돼. 요거 좀 쓸게. 루트 칠십이 마이너스 열여덟. 어, 밑에 거를 사, 삼십이로 보면은 우리 얘를 이 루트 삼이라고 할 수 있고 여기 칠십이는 우리 삼십육 곱하기 이로 볼 수 있잖아. 칠십이를. 그럼 요거는 육 루트 이 마이너스 십팔이다. 이렇게 쓸 수가 있네. 맞아? 어. 이렇게 해놓자. 이렇게 해놓으니까 이거 문제 풀기 전에 약분할 수 있는 거 약분하고 시작하자 우리. 어, 이렇게 해놓고 시작할 수 있어. 약분. 그래서 이제 유리화 해볼까? 분모 분자에 똑같이 루트 삼을 곱할 거야. 루트 삼, 위에도 루트 삼. 음, 분모 분자에 똑같이 루트 삼 곱해주면 밑에는 삼이 되고 위에는 하나씩 분배해야겠다. 분배. 이렇게 분배. 이거 삼 루트 이에 루트 삼 곱하니까 삼 루트 육. 그 다음 구에다가 루트 삼 곱해주니까 마이너스 구 루트 삼. 더 삼을 약분해볼까 우리? 삼 약분하면 여기 루트 육, 여기는 삼 루트 삼. 이거 약분할 때 당연히 한쪽씩 해줘야 돼. 이렇게 이렇게 하나씩 약분해줘야 돼. 그지? 루트 삼 이렇게 하나씩 해줘야 돼. 요거 됐고, 그래서 이제 A, B를 구해봐라. 우리 A가 될 수 있는 값은 마이너스 삼, B가 될 수 있는 거는 일이다. 더하면 마이너스 이 이렇게 나와야 되는 거지. 이거 할 수 있고, 음 똑같아. 문제 다 비슷하니까 넘어갈게. 바로 바로 넘어갈게. 삼백팔십일. 네, 이것도 우리 안 온 친구가 있으니까 하나 풀어놔야겠다.
어, 저거 찍어놓으니까 하나 풀어놔야겠다. 어.
답지가 없다는데요?
답지? 내가 가져왔어. 가져와. 보지 말고 봐야 돼. 보지 마.
아니, 아니, 아니 안 봐요.
어.
그냥 보는 거죠.
저도 안 오면 이렇게 찍어서 보내주실 거예요?
그렇게 나왔어.
아, 차단해놔야겠다.
어?
아니에요.
뭐 차단한다고? 어. 네, 링크로 보내줄게. 유튜브 파가지고 유튜브 링크로.
건우티비.
내가 만들어서 해줄게. 그래. 이름, 이름, 채널명, 채널명 뭐라고 해야 돼?
건우티비.
뭐지? 번호 뭐야? 내 이름도 모르는구만.
에? 맞잖아요. 아, 버, 아, 범우티비.
어? 채널명 받습니다. 당첨자에게 뭐 상품 줍니다. 아무튼 해보자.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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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래. 보충하는 거 보내주려고 어, 파놓긴 했어. 계정을 하나 만들어놨어.
저 이, 이름 막 아이브 하트하트 이런 거 아니에요?
그래서 한 네 개인가 있어 계정이. 어? <laughs> 딱 세 개인가 네 개인가 있어. 아무튼 해보자. 요 계산을 해야 되네. 음, 해보자. 앞에 거는 우리 유리화 해야 되고 뒤에 거는 분배해서 뺄 수 있는 거 최대한 빼고 계산하면 되지. 그래서 앞에 거 유리화부터 해볼까 우리? 원래 식이 요거고 이 루트 삼 플러스 사, 이게 분모 분자에 똑같이 루트 삼 해줘야 돼. 루트 삼 분모 분자에 똑같이 루트 삼. 어, 요거 어, 나중에 좀 이따가 이제 마저 할게. 여기는 루트 십이 마이너스 분배돼서 루트 십이, 여기는 플러스 되고 루트 이 루트 이니까 그냥 이 되고, 이제 계산해보자. 이거 계산하면은 삼분의 삼분의 이거 분배 이, 삼, 육, 뒤에는 플러스 사 루트 삼, 뒤에 거 빼면은 마이너스 이 루트 삼, 어, 이제 플러스 이 이렇게 된 거. 이제 계산을 해보자 우리. 여기서도 조심할 거는 이렇게 하나 이렇게 하나, 그지? 이거 이렇게 해줘야 되고, 계산하면 요거는 이, 여기는 삼분의 사 루트 삼 마이너스 이 루트 삼 플러스 이, 그래서 결론은 사 빼기 삼분의 이 루트 삼 이렇게 나와. 요거 할 수 있지. 그래서 A가 될 수 있는 값은 사고, A는 사고, B는 마이너스 삼분의 이다. 그래서 여기다 삼비를 해줘라. 사, 삼 곱하면 마이너스 이, 답이 이 이렇게 나와야 돼. 할 수 있지? 그러니까 지금 보면은 이렇게 엄청 어려운 거 없잖아. 그냥 계산만 하는 거지. 그냥 넘어갈게 여기도. 음. 좀 넘어가고, 어, 저거는 봐야겠다. 삼백팔십칠은 하나 봐야겠다.
<laughs> 몇 시에요?
어? 몰라. 사십 분. 시간 왜 이렇게 빨리 가지? 아, 늦게 시작해서 그런가?
보자. 여기 뭐냐면은 삼백팔십칠 하나 보자. 삼백팔십칠. 삼백팔십칠. 어딨어? 이 문제는 별게 없거든? 문제 자체는 별게 없거든? 한번 볼게. 한번 문제 볼게. 풀어볼게. 일단 전개를, <clears throat> 전개를 다 해볼게. 전개하면은 팔 플러스 여기 다 분배해줘야 되니까, 우리 분배해줘야 되니까 사 에이 루트 육, 다음 삼 에이 뒤에가 마이너스 십이 루트 육. 어, 이렇게 나오네. 그치? 유리수가 되도록 해라. 이 값이 유리수가 되도록 하는 유리수 A의 값을 구해라. 이렇게 나왔어. 그지? 계산을 해보자. 우리 유리수가 되려면 우리 딱 봤을 때 루트가 사라져야 되는 거 아니야? 루트 있으면 무리수잖아. 루트 육이잖아, 그것도. 그치? 그래서 얘하고 얘하고 없어져야 돼. 그러니까 사 에이 루트 육하고 마이너스 십이 루트 육이 없어져야 돼. 없어지려면 둘이 영 되면 되는 거잖아, 계산해서. 그러면 우리 결론은, 결론은 사 에이 마이너스 십이 한 게 영이다. 이 얘기하는 거 아니야? 맞아? 그래서 A가 삼이다. 일단 답은 이거야. 답은 이거야. 이건데 일단 좀 다, 좀 이제 생각을 해봐야 될 거가 뭐가 있냐면, 우리가 생각을 해봐야 될 거는 뭐 유리수 되도록 뭐 없어져야 되는구나 됐는데, 이제 조금 생각을 좀 깊게 해보면은 우리 이제 루-, 유리수 A라고 했으니까 문제가 성립을 한 거야. 그냥 A 값을 구해라 이러면 안 돼. 그냥 A의 값을 구해라 이렇게 하면은 문제가 성립이 안 돼. 물론 되긴 돼. 뭐 다른 거 찾으면 되긴 돼. 근데 이럴 때 삼이라고 말, 삼 말고도 다른 거 막 얘기할 수가 있으니까. 여기 막 루트 육 들어와도 뭐 어떻게 만들면 될 수 있으니까 이런 거 조심해야 돼. 이런 거는 유리수란 말이 있어서 지금 요거라 얘기한 거다. 요거 아무튼 요거 삼, 답이 삼.
한 번만 더 설명.
요거 아, 유리수 요, 요 말이 없으면은 요 말이 없으면은 요런데 루트나 뭐 다른 게 들어갈 수가 있으니까 그런 거 조심해야 된다고. 지금은 문제가 딱 이것만 되게 만들어, 만들어 놓긴 했는데,
이 문제 한 번만 다시.
어, 아, 이 문제 자체를 아, 한번 볼까? 이거 일단 분배한 거야. 이거 분배. 그냥 분배한 거야. 맞아, 이거 분배한 거고 얘는 그냥 갖다 쓴 거고. 루트 육 이렇게 했을 때 우리 A가 유리수니까 얘도 유리수. 어, 얘 정수니까 얘도 유리수. 그럼 지금 루트가 남아있는 얘들이 무리수잖아 지금. 그치? 그러면은 우리 계산을 해서 얘네들이 없어져야 돼. 없어지려면 우리 요 앞에 루트 육 앞에 있는 숫자끼리 계산해서 영이 돼야 되는 거잖아. 그러니까 지금 실제로 이거 방정식 해서 영이다 이렇게 만든 거야, 식을. 어? 요 앞에 있는 숫자끼리 계산해서 없어져야 되는 거잖아. 예를 들면 이 루트 삼 마이너스 이 루트 삼 이런 식으로, 이런 것처럼 이렇게 없어져야 되는 거잖아.
어, 아예 루트 있는 애들이 없어져야 되는 거예요.
음. 그래서 A가 삼 된 거. 이 끝. 요거.
왜 이렇게 돌아다녀?
다 했어요.
다 했어? 확실해?
네.
이거 오늘 받아간 거지?
네.
숙제는? 숙제도 안 받았네.
숙제를 안 했잖아요.
아, 그래, 이제 조금씩 하면 되겠다.
갑시다. 어디까지 하는 거예요?
응? 열 시까지 해야 알 수 있어. 뭐야, 여기 안 고쳐져 있어.
고친 거예요. 칠잖아요.
응, 틀렸어. 전 틀렸어. 내가 답을 기억하고. 아,
여기서부터 풀면 돼요.
요거 빨리 풀고 일단 요거 끝까지 검사를 받자.
네.
여기까지 해서 일단 검사를 받자.
네.
음. 너희 학교 축제를 뭐 길게 했니? 일 학년들이 축제한다고 이 주를 빠졌어. 이 주를 안 오고서 지 보충한다고서 이거. 너희 학교, 너희 학교 얘기인데. 아휴. 예. 동아리 안 하지?
네.
음.
다 끝났는데?
음. 아, 그, 아, 이 학년 때 끝나 원래?
아니, 다시 신청해야 돼.
뭐가? 아, 신청해야 된다고? 알았어, 알았어. 걔 뭔 동아리를 하길래 맨날 빠져가지고. 아무튼 보자. 응.
동아리 한 두 달에 한 번씩밖에 없는데.
진짜? 걔 뭐 춤춘다고 맨날 뭐 연습한다고 축제한다고.
아, 제, 댄스부 아니에요?
어, 그런가 봐. 아무튼 한 개만 더 볼까? 이게 지금 잘 안 되는 것 같으니까 한 개만 더 볼게. 잘 안 되는 것 같으니까 요거 삼백구십이로 한 개만 더 볼까? 삼백구십이? 삼백구십이. 삼백구십, 삼백구십이? 삼백구십이 한 번만 해볼래? 이거 하나 하고 같이 보자. 삼백구십이는 한 번만 같이 해보자. 이거 해보고 같이 하자. 다 풀었네. 어디까지 다 푼 거야? 응? 많이 풀었네.
나왔어?
모르겠는데.
모른다고? 일단 K는 구할 수 있을 것 같은데? K는 구할 수 있을 것 같은데? K 한번 해볼까? 원래 이거 풀라고 하면은 A가 유리수다, K도 유리수다. 우리가 이거 이런 것만 보겠지. 루트 있는 것만 생각을 해보면 되지. 그지? 그래서 요거 요거 했을 때 마이너스 K 루트 오, 그 다음에 요거 마이너스 삼 루트 오, 그 다음에 얘 플러스 이 케이 루트 오, 얘들이 사라져야 돼. 루트 오가 사라져야 되니까. 그럼 결론은 마이너스 K 마이너스 삼 플러스 이 케이, 얘들이 영 되는 거네. 그럼 K가 삼이다 이거. 맞아? K가 삼. 어, K가 삼이다. 계산하면. 그래서 삼을 넣고 다시 계산해라 이거네. 어, 삼 넣고 계산해라. 이 번. 이 번 해볼까? 이 번. 이거 일 번. 이 번. 어, 삼을 넣고 계산해라. 여기 삼을 집어넣자 우리. 여기 삼. 여기 육 되네. 어, 계산. 노가다. 음. 근데 우리 루트는 할 필요가 없잖아. 삼 넣어서 다 꽝 되니까. 생각해보니까. 숫자끼리만 하면 되네. 이렇게 끝나지? 그지? 그리고 답이 십 이렇게 나오고 넘어가자. 아, 이제 삼백구십삼이 어려워. 삼백구십삼 어렵다기보단 내용이 생소해. 이거 한번 해볼게. 이거는 내용을 안 하면은 혼자 하기 힘들어. 삼백구십삼 번을 좀 해볼게. 삼백구십삼 번. 삼백구십삼을 한번 해볼게. 삼백구십삼을 한번 같이 해볼게. 이거 내용을 좀 보면서 시작할게. <clears throat> 보자. 여기 나온 건 뭐냐면 어떤 무리수가 있어. 어떤 무리수가 있고, 무리수가 있고 정수 부분하고 소수 부분이 있다. 그때 무리수는 우리 정수 부분하고 소수 부분이 뭐 이제 합쳐져 있다 이거야. 예를 들어 루트 이 같은 거, 루트 이 이런 게 있어. 그럼 얘는 실제로 일 점 사 일 사 어쩌고저쩌고 이렇게 소수가 계속 나오거든. 그럼 정수 부분인 일이 있고 더하기 소수 부분인 영 점 사일사 어쩌고저쩌고 이렇게 숫자가 있다고. 어, 이렇게 구성이 돼 있다고 무리수 자체가. 그래서 일단은 소수, 그러니까 이거, 이거 먼저 봐놓고 정수 부분하고 소수 부분 이렇게 부를 거야. 이거 앞으로도 계속 나와. 자주 나와 이거. 다른 단원 이제 위에 학년 올라가도 나와. 정수 부분, 소수 부분 하는 거. 그래서 소수 부분에는 우리 영보다 크고 일보다 작다라고 잡을 거야 지금은. 이게 지금 무리수니까 영보다 크다가 돼 있는 거야. 나중에는 나중에 고등학교 때 이제 공부하다 보면은 그냥 이렇게 나올 때도 있어. 소수 부분이 영보다 크거나 같고, 어이구, 일보다 작다라고 나올 때도 있어. 무조건 이게 아니라. 지금 무리수라서 이렇게 한 거야. 무리수는 정수로 떨어지지가 않으니까. 요거. 요 상태고. 그래서 이제 뭐 여기 나온 거는 그 제곱수로 가장 가까운 정수 찾은 다음에 그 정수가 이제 정수 부분 되는 거고, 그거 빼면은 나머지가 소수 부분이다 이 얘기인데, 뭔 소리냐면, 뭔 소리냐면 다시 한번 써볼게. 우리 루트 이 같은 애, 얘가 일 점 사일사 어쩌고저쩌고야. 얘 정수 부분이 일이야. 정수 부분이 일이야. 그럼 소수 부분이 영 점 얼마 얼마 얼마. 근데 루트 이 나왔을 때 소수 부분 얘기해봐라 했을 때 어, 영 점 사일사 엑스엑스엑스엑스 이러면 안 되잖아. 우리 또 정확하게 얘기해줘야지. 그래서 어떻게 쓰라는 거냐면, 얘가 일 점대인 건 알 수 있어 없어? 일 점대인 거 알 수 있니 없니? 태아야.
할 수 있어요.
알 수 있잖아. 그치? 그 주, 뭐야, 제곱수 찾으면 되잖아. 루트 사하고 루트 일. 그치?
네.
그러니까 일 점대인 거 알고 루트 이에서 정수를 빼면 이게 소수 부분이다. 이렇게 쓰라는 거야 지금. 이거 이해돼? 어, 원래 숫자에서 정수 부분을 빼버리면, 이 정수 부분을 빼버리면은 소수 부분 남는다. 그 얘기 하는 거야 지금. 그럼 하나 예시를 들어볼까? 예시를 들어볼까? 우리 예를 들어서 루트 오가 있다고 하자. 이거 정수 부분은 얼마? 정수가 얼마야?
사.
네?
에? 에? 이.
이, 이 점대 숫자잖아 얘. 루트 사하고 루트 구 사이에 있잖아. 돼 이거? 어. 그래서 저 이제 소수 부분. 소수 부분은 원래 숫자에서, 잠깐만, 소수 부분, 소수 부분은 소수 부분은 원래 숫자에서 정수를 빼버리면 소수가 된다. 어, 이런 소수를 갖는다. 이렇게 된 거야. 두 개 더하면 실제로 다시 원래 무리수. 해볼게. 이런 식으로 해볼게. 문제를 풀어볼게. 그러면 어, 얘를 해보자. 이 정수 부분을 A, 소수 부분을 B라고 할 때 A 마이너스 B를 구해라. 음, 한번 해보자. 잠깐만. 음, 이거 한번 해보자. 이거의 정수 부분을 A, 소수 부분을 B라고 할 때 이걸 구해라. 우리 정수 부분 볼까? 루트 십일이 몇 점대 숫자야? 얘 삼 점대 숫자 맞지? 루트 구하고 루트 구하고 루트 십육 사이에 있으니까 얘만 하면 삼 점 얼마? 근데 여기에 이를 더해줘. 루트 십일 플러스 이. 이러면 얘는 오 점대 숫자.
이렇게 되지. 그래서 정수 부분, 정수 부분 이 A는 이게 오라고 나오네. 할 수 있지, 여기까지. 그럼 소수 부분은 어떻게 된다? 소수 부분은 원래 숫자에서 정수 부분 빼기 오를 해줘라 이거야. 이거를 해라 이거야. 그지? 그럼 답은 이제 루트 십일 빼기 삼, 얘가 B 이렇게 돼. A, B 하는 거. 그래서 A 빼기 B를 해라. 오에서 B를 빼라. 이렇게 된 거. 더 계산하면은 얼마냐? 이거 플러스 되니까 팔 마이너스 루트 십일. 이렇게 끝난 거지. 할 수 있겠지, 이런 식으로. 어, 몇 분 한 거야 지금? 음, 이거 하면 되고. 그리고 몇 시냐? 좀만 쉬었다 할까?
네.
그래, 좀만 쉬었다 하자.